내일을 여는 남양주 시민모임 대표 양수일, 이하 시민모임이 윤석열 대통령의 십이 점 삼 비상계엄 선포와 탄핵, 체포, 구속에 대해 남양주시장과 국민의힘 소속 당협위원장, 시도의원의 입장을 묻는 공개 질의서를 보낸다고 밝혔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이후 대한민국은 극심한 혼란과 갈등 상황이다. 윤 대통령의 구속영장이 발부되자 윤 대통령 지지자들은 법원을 습격하는 지경까지 이르렀다. 이에 시민모임은 공개 질의를 통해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와 대통령 체포, 구속, 대통령 탄핵에 대해 남양주시장과 국민의힘 소속 당협위원장, 시도의원들이 어떤 판단을 하고 있는지 답변을 요청했다. 양수일 대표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포를 한 후 다행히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이 국회를 통과하였지만 이미 대한민국의 헌정질서는 심각한 타격을 입었다. 또한 정치, 경제, 사회, 외교 등은 여전히 중대한 위기 상황이다. 라고 말했다. 이어서 윤석열 대통령은 현직 대통령으로서 헌정사상 처음으로 체포되고 구속되었다. 윤석열 대통령 체포와 구속 소식에 많은 국민들이 환영을 하였지만 반대하는 국민들도 있었다. 심지어는 법원을 습격하는 폭도들도 있었다. 국민들의 정치적 판단과 진영 논리에 따라 사회적 갈등도 깊어 보이고 한편으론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이견이 존재하는 걸로 알고 있다. 라고 말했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와 그 후 이어진 국가적 위기와 혼란 상황이 매우 심각하다. 이에 대해 남양주시의 시장과 국민의힘 소속의 시도의원 등이 어떤 판단과 입장을 갖고 있는지 남양주 시민과 유권자들은 알 권리가 있다. 또한 정치인으로서 남양주시 유권자들에게 자신의 정치적 판단을 밝힐 책무도 있다. 한편 시민 모임은 지역에서 세상을 바꾸고자 하는 남양주 시민들이 함께 소통하며 작은 실천들을 해나가는 모임이다. 이번 공개 질의뿐 아니라 앞으로도 남양주 시장과 지역 정치인들이 주요 사회 이슈와 지역 쟁점에 대해 어떤 생각들을 가졌는지 꾸준히 질의해서 남양주 시민과 유권자들의 알 권리를 확대할 계획이다.